궁금해져서 그거에 대해 물어보고 싶어요.
음, 그랬구나. 어, 기본적으로 저는 자기 자신의 목숨은 자기가 지킬 수 있어야 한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수영을 하는 거를 배우지 못했기 때문에 어, 세월호 참사가 생겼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학교 구- 규모에 맞게, 그 사이즈에 맞게 수영장을 다 만들어 줄 거예요. 그래서 수영을 누구나 다 배울 수 있게 하고 싶어요. 그래서 물에 빠졌을 때 내 목숨을 지킬 수 있게 해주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규모가 큰 학교에는 사이즈가 큰 수영장이 생겨야 되겠죠. 그리고 작은 학교에는 작은 수영장이면 가능하고요. 굳이 외관을 아름답게 하고 꾸미고 이러는 거 안 합니다. 진짜로 수영을 배울 수 있, 는 그런 수영장, 그런 거 만들어 드릴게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수영을 다 배워서 내 목숨을 내가 지킬 수 있는 사람이 될 수 있게 그렇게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또?
구체적인 답변 정말 감사합니다.
음.
저 후보자님, 제가 실수로 순서를 하나 빠뜨렸는데,
네, 괜찮습니다. 어, 우리 자유롭게 해요.
아, 예.
뭐 순서가 뒤바뀌어도 괜찮고 나한테 물어보 여기 서면으로 물어보지 않은 것들 중에 여러분들이 궁금한 거 있으면 물어보고 이러면 돼요. 근데 다만 제가 부탁드리고 싶은 거는 아까도 우리 어, 여자친구한테 제가 부탁드렸듯이 음, 지가 때가 때인 만큼 선거운동을 좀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네 시 반에 맞춰주시고 다음에 또 우리가 만나고 싶으면 또 이렇게 만나면 되잖아요. 그죠? 네.
어, 그럼 자기소개를 좀 해주실 수 있어요?
아, 교육은 여러분들은 어, 뭐라고 생각하는지 모르지만 제가 생각하는 교육은 지성과 또 심성이 같이 어울려서 글로벌 지구 시민이 되는 것이 교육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이제는 민주 시민을 뛰어넘어야지 돼요. 왜냐하면 여러분들이 살아가야 할 미래는 이제 국경이 없는, 지금 이미 국경이 없어졌어요. 이 온라인상에서는. 그죠? 그러니까 앞으로는 점점 더 그것이 심화될 거란 말이죠. 그래서 민주 시민을 넘어서 글로벌 지구 시민으로서 여러분들이 리더가 될 수 있게 해줘야 되겠다. 그런 생각이 들어서 제가 출마를 하게 됐어요. 음.
아, 예, 괜찮습니다.
아, 내 소, 내 소개를 하라고 그런 건가?
어려운,
그래서 그, <laughs> 미안해요. 우리가 여러분도 한 번 실수, 나도 한 번 실수, 쌤쌤이 됐어요. 음. 제 소개는 저는 음악 선생이에요. 그래서 노래하고 또 여러분과 같이 하모니를 이루고 싶어하는 우리 강원 교육을 잘 지휘하는 멋진 지휘자가 되고 싶은 그런 음악 선생, 엄마 교육감 민성숙이라고 합니다. 반가워요, 여러분.
아, 네, 감사합니다. 어, 그럼 아까 하던 질의응답 시간을 계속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네.
다음으로 최 학생님.
네, 안녕하세요.
네.
저 전화드렸던 애예요.
아, 반가워요. 반가워요. 예.
그 보내주신 답변서 잘 읽어봤는데요.
네.
학생들의 공부 습관을 굉장히 강조하시는데 혹시 학생들의 공부 습관을 향상시키기 위해서 뭔가 생각해 보신 구체적인 대안이 있으실까요?
음, 음, 음. 그럼요, 있죠. 여러분들 혹시 어, 노트 필기하는 거 학교에서 열심히 해본 적 있어요? 잘 없죠? 있어요? 어, 있구나. 그 선생님이 만난 친구들은 노트 필기 안 하더라고요. 공부하는 습관은 사실은 연필을 잡고 글을 써야, 글씨를 써야 되거든요. 근데 공부도 때가 있다라는 말이 있잖아요. 그래서 초등학교 저학년 때 이 깍두기 공책에다가 한글 쓰고 노트하는 습관을 길러주는 거죠. 그래서 무엇을 듣든지 무엇을 읽든지 내가 summary를 노트에 내 스스로 할 수 있게 초등학교 저학년 때 만들어주는 거예요. 그, 그것을 바탕으로 초등학교 고학년 때는 내가 읽은 책의 핵심 요점을 또 이렇게 쓸 수 있고 또 내가 학교에서 배운 것들을 복습하거나 예습할 때 쓸 수 있는 습관, 공부하는 습관이란 결국은 내가 노트화할 수 있는 내 생각을 내 손을 움직여서 글로 쓸 수 있는 그런 습관을 만들어 주겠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것이 초등학교 주, 저학년, 고학년, 중학교 때는 또 여러분들이 자유학기제가 있고 이러잖아요. 그때는 이제 공부하는 습관이 살짝 달라지겠죠. 내 삶을 탐구해보는 시간이잖아요. 그러면 여러 가지 그런 내가 다양하게 가고 싶은 곳들을 가서 공부할 때에 역시 내가 그걸 기록으로 남길 수 있어야지 돼요. 그것이 습관화되었을 때에 여러분들이 평생 학습의 시대를 살 때에 불편하지 않아요. 여러분들은 이 연필로 쓰는 것보다 자판기를 두드리는 게 더 익숙한 분들이잖아요. 근데 자판기로 두드리는 것도 중요하지만 내 손으로 쓰는 거 상당히 중요합니다. 영어든 그게 한자든 한글이든 그것을 저는 공부하는 습관을 길러주겠다는 것으로 말한 거예요. 네.
네, 답변 감사합니다.
네.
다음으로 소연 학생 질문.
안녕하세요. 민서입니다.
네.
저는 이제 탈북자 지원을 하신다고 하셨어요.
음. 네네.
그래서 그 관한 질문을 하나 만들었는데요.
음.
아, 지금, 아, 지금 회의 중인데요.
우리나라 탈북자 학생은 총 삼천이 명이에요.
금, 삼, 삼십 분이면 되는데.
어.
그래서 팔십이 퍼센트는 일반 초중고를 다니고요.
금방 끝, 아, 죄송합니다.
어.
십팔 퍼센트는 대안학교에 있다고 합니다.
그, 금방 끝날게요.
예.
죄송합니다.
저희 강원도의 대안학교는 해솔 지역 사관학교라는 대학 그 학교인데요.
이,
혹시 아시나요?
네, 알고 있습니다. 거기 교장 선생님도 배웠어요. 음.
아, 근데 거기 강원도에 저희 탈북자 학생들도 많을 거 아니에요. 근데 저희 대안학교는 한 개입니다.
그럼요.
혹시 대안학교를 더 늘릴 생각이 있으신가요?
음. 어, 저는 얼마든지 늘릴 생각이 있어요. 왜냐면은 어, 공교육의 안에 다 담지 못하는 우리 친구들이 많아요. 그죠? 그 친구들을 그냥 방치하는 건 맞지 않다고 봐요. 그래서 그 친구들이 가서 공부할 수 있도록 대안학교, 필요한 대안학교 얼마든지 만들어 줄 거예요. 그리고 그런 시설들은 있는 시설들을 이용을 하면 돼요. 지금 각 시군에 폐교가 된 거 많잖아요. 그것들을 잘 활용하면 되고요. 그럼 폐교까지 우리 친구들이 어떻게 왔다 갔다 하냐 이런 궁금증이 생기겠죠. 그래서 제가 꿈택시 운영한다 그랬잖아요. 택시 타고 가서 편안하게 공부하고 그렇게 해주겠어요. 그래서 저는 대안학교가 꼭 나쁘다고 생각하지 않아요. 저도 대안학교에서 어, 삼 년간 교사를 해봐서 대안학교의 성격도 잘 알고 있고 또 공교육에서는 십사 년 동안 음악 선생을 했기 때문에 학교의 시스템도 또 알고 대학에서 또 십 년 동안 강의를 했거든요. 그래서 다양한 학교에서 경험했던 것들을 여러분들한테 다 돌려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대안학교가 꼭 이렇게 좀, 어, 공교육에서, 어, 좀 불리한 학생들이다라는 인식을 저는 씻어주고 싶어요. 다 같이 똑같이 반짝반짝 빛나는 우리 강원도의 학생들인 거죠. 그 학생이 탈북 학생이든 다문화 학생이든 장애 학생이든 느린 학습자든 마찬가지예요. 좀 전에 사실은 제가 여기, 어, 행사장 한 귀퉁이에서 이, 여러분을 만나고 있는데 <laughs> 여기 집주인이 와가지고 좀 컴플레인을 걸어서 제가 여러분한테 집중하지 못했었어요. 네, 그 점 이해 바라고 지금은 이제 그 문제가 해결이 됐어요. 네, 편안하게 얘기합시다 이제. 음.
네, 감사합니다.
네.
다음으로는 현수 학생이십니다.
음.
안녕하세요. 제가 질문드릴 질문은 학생 인권 침해에 대해서인데요.
음.
학생 인권을 하는 교사에게 분명하게 처벌을, 징계를 내리겠다고 하셨는데 학생 인권이 침해되는 상황에서 갑자기 증거물을 획득하기가 현실적으로 어려워요.
음, 음. 음.
학생 인권을 침해당했음에도 증거가 없어서 망설이고 있는 학생들을 위해 제안한 것이 있나요?
아, 그 학생 인권 침해를 받았는데 증거가 없어서 어, 네가 어떤 근거로 침해를 받았냐 할 때 이렇게 대응을 못 한다는 얘기군요. 그죠? 그러면은 어, 법정에 섰을 때 물증이라는 게 있고 심증이라는 게 있어요.
음, 거절. 예, 전화가 와가지고 잠시 <laughs> 또 방송사고가 났네요. 어, 심증이라는 게 있고 물증이라는 게 있잖아요. 선생님은 그 심증이라는 것을 백 퍼센트 믿어줄 거예요. 여러분들이 선생님을 골탕 먹이려고 일부러 내가 인권 침해를 당했다 이렇게 말하는 친구들은 없을 거라고 봐요. 대한민국의 모든 청소년들이. 그렇기 때문에 그 심증을 가-, 토대로 해서 전문가 선생님한테 여러분들이 어떤 피해를 받았는지 이렇게 알아내고, 그리고 나서 그것을, 어, 다른 사람도 모두 인지할 수 있는 문건이나 이런 것들을 만들어서 여러분들을 보호해 드릴 거예요. 마찬가지로 선생님도 똑같이 보호해 드릴 거예요. 요즘 선생님한테, 어, 좀 심하게 하는 친구들 있잖아요, 솔직히. 그러면 선생님도 사람이기 때문에 많이 힘들어요. 그러면은 선생님도 저는 보호해야 되는 그런 사람인 거죠. 교육감이기 때문에. 여러분만 보호하는 게 아니라 선생님도 보호해야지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서로 각자 서로 존중하고 서로 소통하고 공감하고 그래서 서로 사랑할 수 있는 그런 강원 교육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선생님은. 네.
네, 일단 정말 감사합니다.
또 네.
다음으로는 김영훈 학생 질문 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제가 이제 궁금한 점은 혹시 이제 강원도에 이제 충성고등학교 이제 인구수도 적어지고 이제 폐교되는 학교들이 점점 많아지잖아요.
음. 음, 음.
혹시 이제 폐교되기 직전에 이제 이 학교를 살릴 방안이나 혹여나 만약에 폐교가 됐더라도 이제 이 공간을 다시 이제 재탄생시킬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듣고 싶습니다.
음. 음. 아우, 아주 질문 잘해줬어요. 제가 정말 하고 싶은 일이에요. 교육감이 되면. 뭐냐면은, 어, 통합학교를 하고 싶어요. 여러분들 통합학교에 대해서 좀 굉장히 부담감을 갖고 있는데, 어, 조선시대에 서당 있죠, 서당. 그걸 생각하시면 이해하기 쉬워요. 서당에는 총각도 있고 다섯 살짜리 애기도 있고 한 교실 안에서 한 훈장님한테 배웠어요. 그리고 개별 학습이 가능했어요. 그래서 책거래는, 책거래라는 말이 왜 나왔냐면은 한 권의 책을 띄고 나면은 부모님이 떡을 해다가 거기 같이 공부하는 학동들이 같이 나눠 먹었단 말이에요. 그것처럼 통합학교는 서당의 개념으로 여러분들이 다가서시면 돼요. 부담 갖지 마시고 개별 지도가 가능한 거죠. 그러니까 작은 학교에 있는 초등학교, 중학교 학생들을 묶어서 특별한 학교를 만들어주면 돼요. 그 지역에 맞는 학교. 여러분들이 제 답변서를 읽어봐서 알겠지만 어, 그 부분 빼고 한 도시를 예를 들면 춘천 같은 경우에 애니메이션 고등학교가 있는 그 금산초등학교가 학생이 점점 줄어들어서 한때 폐교가 된다 이런 말도 있었어요. 그리고 그 옆에 있는 강서중학교도 역시 학생이 점점 줄어들고 있거든요. 그러면은 이 두 학교를 묶어서 애니메이션에 관계된 거를 공부할 수 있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애니메이션 축제도 본인들이 이렇게 어, 기획을 하고 학생자치회에서 선생님은 옆에서 그냥 도와주기만 하면 돼요. 학생들의 아이디어, 아이디어를 가지고 여러분들이 만들어가는 거죠. 그럴 때 돈이 필요하다면 교육감은 주머니를 열어서 여러분들에게 돈을 드리는 거죠. 축제를 준비해라. 그리고 그 축제는 마을 축제가 돼야 되겠죠. 당연히 그 마을의 특징적인 거니까. 그런 식으로 저는 곳곳에 작아지는 학교를, 중고등학교를 묶어주고 싶어요. 그러면 어떤 장점이 있냐면은요. 여러분들 형제 많지 않잖아요. 요즘은 한두 명밖에 낳지 않는단 말이에요. 선생님은 형제가 네 명이에요. 우리 때는 많이 낳았었어요. 그래가지고 형제 간의 우애, 사랑 이런 것도 형님과 아우의 질서, 위계 질서 이런 거를 저절로 배웠거든요. 근데 여러분들은 그런 배울 기회가 없잖아요. 근데 통합학교를 해놓으면 초등학교 친구들을 여러분들이 때리겠어요? 사랑으로 돌봐주지. 같이 축구를 시켜도 내, 나 형님만 골인하겠다고 막 뛰지 않아요. 그 동생을 배려하면서 동생한테 볼도 이렇게 패스를 해주고 그래서 제이의 손흥민을 여러분들이 만들어주는 거지. 그래서 그런 형제를 같이 느낄 수 있는 것도 통합학교예요. 그래서 저는 교육감이 되면 그렇게 폐교 위기가 되는 학교들을 여러분들이 마음껏 통합학교, 통합교실 안에서 여러분들이 하고 싶은 거를 할 수 있는 시스템을 만들어줄 거예요. 어, 역설적이게도 코로나가 그걸 가능하게 만들었어요. 예전에는 그냥 오프라인 상태에서 선생님이 수업하는 걸 여러분들이 듣고 공부만 했단 말이죠. 근데 지금은 여러분들이 이렇게 저와 함께 줌으로 이렇게 이야기하듯이 수많은 전 세계의 좋은 학습 자료, 좋은 학교들을 들어가서 여러분들이 공부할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통합학교가 가능한 겁니다. 네. 또 질문.
답변 감사합니다.
네.
저희가 준비한 질문은 이제 끝이 났습니다.
아, 그랬군요.
어, 부족, 네. 많이 부족한 질문에도 구체적이고 친근한 답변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아, 저, 저의 기분을 얘기해도 될까요?
어, 어, 말씀해 주세요.
네. 저는 우리 청소년들이 그냥 대학 입시에만 이렇게 신경 쓰고 거기에만 이렇게 집중하는 줄 알았어요. 근데 여러분처럼 이렇게 동아리를 만들어서 어, 교육감한테 직접 질의서도 보내고 이렇게 만나서 회의도 하고 이러는 모습을 보면서 선생님은 너무너무 기뻤어요. 그리고 감동했어요. 야, 우리 친구들 정말 똑똑하구나. 이렇게 똑똑한데 똑똑한 것을 잘 살려주지를 못했구나. 그동안 내가 가서 잘 살려줘야 되겠다 하는 기대감이 지금 막 설레어요. 그래서 어 제가 교육감이 되면 제일 먼저 여러분들과 만나서 오늘 이야기를 하면서 앞으로 여러분들의 동아리를 이렇게 발전시켜주고 싶어요. 그리고 여러분들의 동아리가 모델이 돼서 다른 학교 학생들도 자기네가 하고 싶은 동아리를 마음껏 하게 해주고 싶어요. 그래서 선생님은 굉장히 여러분한테 고마워요.
아, 좋은 말씀 정말 감사합니다. 어, 저희가 준비한 시간은
네.
끝이 났고요.
끝이 났어요. 예.
강원도 학생들. 네, 마지막으로 어, 동해 광희고등학교 학생들과 더불어서 강원도 학생들에게 혹시 한 말씀 해주실 수 있으신가요?
음. 어, 여러분들 비티에스 사랑하죠? 저도 비티에스 사랑해요. 저도 비티에스 아미거든요. 비티에스가 왜 전 세계 어, 젊은이들한테 사랑을 받냐면은 자기 자신을 사랑하고 내 친구를 사랑하고 대한민국을 사랑하고 이 지구를 사랑하는 Love Myself를 노래하기 때문이에요. 그 Love Myself를 한자로 바꾸면 뭐냐면 홍익인간이에요. 우리나라의 건국이념이거든요. 그래서 홍익인간은 나와 더불어 널리 사람을 좋게 한다는 사상이에요. 우리나라의 원래 굉장히 좋은 건국이념인데 삼십육 년간 일제에 의해서 그, 사, 그 사상이 건국이념이 없어진 거예요. 그리고 한자를 여러분들이 이해를 못하니까 방탄소년단이 Love Myself로 노래한 거거든요. 그래서 저는 우리 광희고등학교 학생뿐만 아니라 강원도의 모든 학생들이 비티에스처럼 Love Myself 할 수 있는 그런 친구들로 만들어주고 싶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저에게 응원을 보내주셨으니까 오늘 힘을 내서 끝까지 열심히 선거운동해서 여러분 꼭 만날 수 있게 그렇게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사랑해요. 네, 사랑합니다.